정배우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 정배우 아저씨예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배모띠의 해주세요! 배모띠의 해주세요. 네, 배모띠의 해주세요가 뭔지 궁금하시죠? 배모띠 해주세요. 설명충 정배우 특파원 불러보겠습니다. 정배우 특파원! 안녕하십니까. 현장에 나와있는 설명충 정배우입니다. 배모띠의 해주세요가 뭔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과 정배우가 소통도 하고 참여도 하면서 선물도 나눠드리는 컨텐츠를 만들고 싶어서 긴 고민 끝에 새로운 컨텐츠를 오픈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댓글로 본인이 게임 대리를 받아야 되는 이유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재미있는 이유나 슬픈 사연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아요가 가장 많은 댓글이나 신선한 댓글을 정배우가 선택해서 게임 대리를 해드리고 레벨과 점수에 맞춰서 덱도 짜드리면서 선택되는 분께는 돌려 돌려 배우판을 돌려서 치킨이나 피자 같은 기프트콘을 선물해드리는 컨텐츠입니다. 어떤 댓글을 달아야 당첨 확률이 올라가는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래시 로얄을 사랑하는 12살 초등학생입니다. 클래시 로얄을 집에서 폰으로 즐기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집에 보일러가 안 들어와서 집이 너무 추워 손이 얼어 게임을 이길 수가 없어요. 정배우 아저씨가 게임을 대신 이겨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사연이나 아니면 안녕하세요. 저는 35살 직장인 남자입니다. 회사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클래시 로얄을 하는 게 제 인생의 낙인데요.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마누라와 아이가 있어서 아이와 놀아주거나 집안일을 해야 돼서 게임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배우님께서 대신 덱도 짜고 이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댓글로 본인의 사연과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좋아요가 가장 많은 댓글이나 재밌거나 슬픈 사연을 정배우가 뽑아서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댓글에 본인의 사연과 이메일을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제 이메일은 이거니까요. 사칭에 꼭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 이메일 주소로만 연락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이폰 유저는 제가 접속이 안 되기 때문에 안드로이드만 참여가 가능하고요. 본인 계정 아이디와 비번은 필수로 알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24시간 동안 답장이 없으면 다음 분에게 기회가 넘어가니까 주의하시고요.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이상 설명충 정배우였습니다. K44M4424님께서 당첨되셨네요. 대리받아야 하는 이유. 저는 언제나 클래시 로얄을 하는 무과금 13살 초딩입니다. 저는 좀 기네요. 저희 친구 한 명 계정을 잃어버려서 다시 했는데 전설이 2개 있고 또 어쨌든 1개 있고, 네, 어쨌든 굉장히 기네요. 어쨌든 요 분이 당첨되셨고 돌려 돌려 배모띠를 돌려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를 주실지 함께 받아볼까요?
우리 친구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파주에 사는 박지선이요.
파주에 사는 박주성 친구. 네, 그러면 배모띠 돌려 돌려 배모띠를 한번 돌려볼게요. 갖고 싶은 거 있나요?
셀카만 아니면 돼요.
셀카. <laughs> 네, 그러면 셀카 나오기를 빌면서 돌려 돌려 배모띠 돌려보겠습니다. 돌려 돌려 배모띠 크게 외쳐주세요.
돌려 돌려 배모띠.
앙!
아, 먹고 싶은 거 하나. 야, 먹고 싶은 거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상 제일 좋은 기프티콘이거든요. 뭐 먹고 싶어요? 뭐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
치킨이요.
치킨, 알겠습니다. 그럼 치킨 기프티콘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그럼 뭐 치킨 하나 보내드리면서 그러면은 대리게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엘리트 바바리안이 레벨 9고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엘바를 잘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덱을 짜드렸습니다. 경기 바로 가보죠. 말겠냐? 나이스. 안 막나요? 이거는 그냥 놔주겠습니다. 오케이. 엘바 막는 법은 솔직히 제일 쉬운 게 잘 못하겠으면 엘바를 엘바로 막는 게 가장 쉽죠. 해골 군대로도 막기 좋긴 한데 감전이나 통나무 오기 힘들어서, 아, 오면은 그냥 죽기 때문에. 배우님 저 계정 카톡에다 보내도 되죠? 아니요. 대리 다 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감전 잘 막았죠? 인재특님 어서오시고. 형 저 이름 불러서 사랑한다고 해주세요. 아, 김건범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김건범님. 아이고, 열혈 시청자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왼쪽 뺐고, 요거는 조금 쉬울 것 같아. 레벨이 좀 높기 때문에. 요거는 2500점이었나 아까? 한 200점 정도만 올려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이건 인드 이렇게 막아주고요. 머스킷하고 같이 공격을 하겠습니다. 머스킷 올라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엘바, 호그라이더. 요건 얼음 골렘에 데스 데미지에 죽기 때문에 감전까지 들어가야겠네요. 아이고야. 감전 쓴 거 보고 바로 들어오는 판단 좋았어. 어그로 좀 끌어주고 파생 감전으로 바로 잘라주고요. 좋습니다.
엘바로 와가지고 머스켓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이런 식으로 봐가지고 요것도 뭐 한 5연승 정도 간 다음에 거기까지만 할까? Nice good. 요 정도 레벨에 요 정도 점수면은 뭐 연승 쭉쭉 갈 수 있겠는데. 2400점이었죠. 2400점이니까 한 2600점? 2600점까지만 하고 오늘 배모띠 해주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래 했으니까. 지금 몇 시간 동안, 지금 몇 시간 방송 중이지? 찌? 아, 한 방에 안 죽네. 헐랭, 헐랭, 반사경까지. 반사경인데 반사경이 레벨이 더 낮다. 반사경이 낮아서, 레벨이 더 낮아서 오네. Fireball 날려주고 싹. 오케이, 좋죠. 아이스 스피릿으로 잡아주고, 이게 잡히면은 oh my god. 찍! 죽어 죽어. 아이고 아프다. 진짜 아프다. 와, 머스켓에, 야, 두 방이야 머스켓에? 힘든데? 배우님, 제가 지금은 별풍 충전이 안 돼서 내일 제가 별풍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내일은 생방 안 할 것 같은데. 배모띠 해주세요. 끝나면 뭐 할까? 빠생. 끝나면 뭐 하지? 오늘 컨텐츠는 요거였는데? 1000명 토너먼트하고 배모띠 해주세요 2명 컨텐츠 여기까지인데, 아니면 뭐 먹방이나 할까? 배고픈데 먹방 할까요, 여러분? 먹방 go go? 어떤? 배고프다. 208 감정까지 들어가야 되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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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안 막나요? 뭐지? 아, 이거 fireball 안 써도 되는데. 아, 잘못 썼다 fireball. 뭐 어쨌든 감전으로 잡고. 오케이. 그래도 이득인데? 이거 한번 수비 한번 하고 갈게요.
또 고블린통 들어올 것 같은데 엘바로 막아주고 아주 <laughs> 아주 난리죠. 아주 호그라이더 두 개를 보내면 어떡하냐. 그럼 엘바로 맡기지. 뭐 이거는 이긴 것 같네요. 빠생 빠생 깔끔샷. 오케이. 야, 나는 이득충이야. 모두 다 이득충이야. 나는 이득충이야. Oh my god. 졌는데? 네, 또 졌네요. 피자요? Oh my god. 아, 근데 오늘 별풍선 1000개 받고 김어띠 별풍선 1000개 받았어. 아, 양희민님 오늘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오케이. 마법사 두 대만 때려. 두 대. 세 대까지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먹방하면서 덱 추천? 먹방하면서 뭐 덱 상담하라고? 오케이, 좋았어. 일단 왼쪽을 깨야 돼. 화보를 찍! 이거 봐. 아, 한 방에 안 죽는다, 이거. 얼음골렘 데스 데미지 안 죽으면, 아, 이거 힘든데. 엘바로 이거 한 대도 안 맞을 각인데? 잠깐만. 오케이, good. 게이득. 들어와, 이씨. 들어와. 난 엘바다, 이씨. 오케이, 샷. 왼쪽 머스켓 놔주고 왼쪽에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코스트 갈라주고요. fireball로 정리해주겠습니다. 싹. 오케이, 깔끔했고. 아, 이거 완전 쓸 걸 그랬네. 괜찮아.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좋았어. 페카? 페카 갑자기? 페카를 숨기고 있었네? 갑자기 페카지? fireball로. 오케이. 야, 근데 이게 좀 완전 찍? 야, 페카. 오씨, 페카 무서운데?
감전 한번 찍 날려주고 얼음골렘까지 가야겠다. 와, 야야야, 페카 좀 잡아봐. 페카 뭐해 뭐해 뭐해. 야야야, 페카. 엘바 엘바 엘바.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 내가 이득이죠. 얼음 마법사를 하나 버렸기 때문에. 아이스 스피릿 가지고. 아, 아쉽다. 이렇게 한번 가도 되겠는데? 투머스켓 힘을 내. 투머스켓 오른쪽 붙었죠. 오케이, 이겼다. 샷! 힘들었다. 제가 노래 불러드릴까요? 노래요? 형 불닭볶음면 3 먹기. 불닭볶음면 3개? 아유, 불닭볶음면 3개 정도야 뭐. 그냥 치킨 한 마리 뜯고 에피타이저로 불닭볶음면 3개 먹을 수도 있겠다. 대기. 이득충 한번 가겠습니다. 저 구독했어요. 아이고, 강동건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지고. 와, 엘바 10짜리야. 힘든데. 죽질 않아. 죽질 않아. 먹방 언제요? 먹방? 일단 요거 좀 마무리하고. 감전찍. 아, 감전하고 이거에 안 죽네. 배우형 피자 매요. 피자 매요가 뭐야? 피자 뭐예요? 피자? 피자 어디 거 보내줄까? 오구야. 무덤? 오구야, 피자 어디 거 보내줄까? 도미노 피자 뭐 이런 거 보내주면 돼? 뭐 먹고 싶어? 오케이, 엘바. 많이 때렸다. 아이고, 열혈 시청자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저놈의 엘바 저거 씨. 아오, 아오, 한 대 맞았어 씨. 지정한 고구마 피자? 지정한 고구마 피자가 뭐야? 어디서 그 광고에서 본 것 같은데. 엘바. 오케이, 잘 막았어.
지정한 고구마 피자 그거 있어? 오구야? 기프티콘 있어? 있으면 보내줄게. 아우, 아이고야. 아이고야, 힘들다, 씨. 집중하면 이길 수가 있어. 아야야야야야야야. 어? 상대방 실수했죠? 안돼, 제발! 제발! 야, 야이 개이. 야이, 지영! 겨우 이겼다. 와. 지렸다. 지정한 아니요, 미스터 피자 거 보내주세요. 그래, 알았어, 오구야. 지렸다. 아, 2600점 마무리하려 했는데 2점이 부족하네. 막판 한 판 갈게요. 정배우 얼굴을 봐버림. 내 얼굴 한두 번 봅니까? 아팔에 일반 11렙, 희귀 10렙 있는 거 충분히 가능한 사실. 응, 가능하긴 하지. 아까 12렙, 일반 11렙 보고 진짜 와, 깜놀했다. 엘바로 막아주고요. 대기. 아, 아깝다. 그래도 뭐 엘바 한 두 대, 한 대는 못 때리나? 한 대? 한 대? 오케이. 한 대만 맞았는데 피가 엘바는 처음에 똥이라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엘바가 원래, 아이고, 스티커 한 개 또 감사합니다. 랭킹 모르겠네. 원래 엘바가 처음에 나올 때는 완전 쓰레기였거든요? 근데 갑자기 버프를 이상하게 너무 세게 하는 바람에 이렇게 어그로 좀 끌어주고요. 어그로 실패. 아퍼 엘바야, 그만 때려. 스테이크 먹방이요? 저는 흙수저라서 스테이크 같은 건 없습니다. 엘바로 광부 막아주고요. 해골 군대가 나올 겁니다. 감전을 3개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오네. 쏘리. 찍! 대기.
오늘 신청 안 받아요? 신청? 많이 해가지고 오늘 요까지만 할 거예요. 그 대리는 요거 막판 하고, 요거 막판 하면은 2600 한 20점 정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바로 오른쪽 찔러주고요. 감렸지? 나이스. 톡톡. Fireball까지 해서 깔끔하게 막아주고요. 왼쪽 공격을 못하게 오른쪽을 계속 찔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왼쪽 공격할 시간이 없죠. 그러면 깔끔하게 이기게 됩니다. 오케이, 깔끔한 승리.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요 정도면 많이 올린 것 같아. 요 정도면은 뭐 괜찮죠? 2400에서 2600. 네, 오늘 이렇게 탈모님 당첨되셔서 축하드리고요. 기프티콘 선물을 드렸고, 탈모님 최고 점수, 최고 트로피 2628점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한 것 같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매일 저녁 6시 꿀잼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빠이!
I'm hooked on a feeling. I'm high on believing that you're in love with me. Lips as